눈맛이 시원한 친구를 하나를 만났습니다. <laughs> 자, 한번 보실까요? 아유, 지금 오늘도 좀 송이 채취가 쉽지는 않을, 넉넉치는 않을 것 같고요. 자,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간만 열리지만 않았다면, 계산 직전이네요. 자, 그래도 눈맛 봐서 좋습니다. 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호흡이 좀 가쁜 거 느껴지시나요? <laughs> 제가 굉장히 흥분이 되고요. 안 보이다가 보아서 그런가 또 사이즈도 상당할 것 같고요. <laughs> 좀 너무 행복해서 미안합니다. <laughs> 이 송이꾼의 마음이 원래 그렇습니다. 이게 이렇게 큰 거 지금 보기가 좀 쉬운 상황이 아닌데, 기분 좋습니다. 자, 또 이 기분을 탄력받아서 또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자, 이쁘게 위장해 있는 친구가 하나 있네요. 사이즈도 그닥 나쁘지도 않고요. 깊이 박혀 있는 건 아니네요. 자, <laughs> 또 기분이 up 됩니다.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저번 영상에 한번 담았죠. 한 3일 묻어놨는데 얼마큼 컸는지 한번 볼까요? 이 정도면 뭐 며칠 더 둬도 되겠습니다. 자, 덮어놓고, 자, 관리하면서 덮어놓고 또 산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흥분되는 순간입니다. 이 친구를 하나 봤는데요. <laughs> 사이즈 좋습니다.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사이즈는 크겠죠. 자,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자, 주변을 또 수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우리 식구들이 왔다가 먼저 형님들이 산을 먼저 탔는데 이렇게 또 살포시 하나 숨어 있습니다. <laughs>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 자, 어우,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 송이가 먼저 가서 먼저 간다고 많이 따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냥 다 자기 복이 다 따로 있다. <laughs> 아이고야, 길이가 참 어마무시합니다. 길이가. 자, 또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자, 이쁘게 하나 서가지고 있네요. <laughs> 어우, 한 개가 아니군요. 두 개네. 이 친구는 그냥 두고 이 친구는 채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기분이 또 좋아지네요. <laughs> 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눈맛 죽입니다 지금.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기뻐서 눈물이 나오려고 합니다. 지금 아직까지 상황이 녹록지 않은데 그래도 아이고, 길이도 상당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거 뭘 어디 표현을 그걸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네. 자, 우와, 죽입니다. 아, 키다리 아저씨들. 아, 네, 참. 아, 제가 또 다른 데를 본다 영상을 잘 못 찍네요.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또 열심히 자, 물병을 한번 놔볼까요? 길이를. 자, 물병보다는 좀 작네요. <laughs> 길이가 상당합니다. 이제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지금 딱 보시면 이게 나무 잎이랑 이렇게 위장이 잘 돼 있죠. 이게 얼핏 보면 그냥 지나가실 수 있습니다. 아, 보실까요? 이 사이즈도 큰 것 같은데요. 어휴, 자, 한번 뽑아볼게요. 어휴, 길이도. 아, 이 친구도 무슨 <laughs> 아유, 그리고 앵글이 안 잡힐라 합니다. 물병 한번 대볼까요? 또 길이가. 야, 이 정도면 뭐, 아이고, 등급을 떠나서 굉장히, 아유, 큽니다. 그리고 하나 봤는데 어디 있더라? 제가 봤는데, 아, 주부를 한번 당겨 볼게요. 저기 하나 보이시죠? 예, 쟤는 놔두고 키우는 걸로 하고.
자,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기분 째집니다. <laughs> 이제 산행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또 즐거운 산행이었고요. 오늘은 키다리 아저씨 송이들을 너무 많이 봤네요. 아, 이 송이는 보시다시피 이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아주 뭐 누구 어느 분이 보셔도 아주 이쁘다 하실 그런 송입니다. 자, 뭐 채취 결과물은 다 공개는 힘들고요. 오늘 좀 채취는 조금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어제보다 훨씬 큰 애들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금씩 나아지는 걸 느껴집니다. 이제 저희 뭐 11월 달까지도 채취가 가능할 것 같고요. 자, 항상 산행하실 때 안전 산행하시고 풍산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밥만 먹고 송이 따로 댕기는 유튜버 송이와 난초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